수요일인 오늘도 답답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9시 현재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른 모습인데요. 낮 사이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보통 단계를 되찾는 곳이 많겠지만 밤부터 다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정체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공기가 다소 탁하겠습니다. 고농도까지는 아니겠지만 WHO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일 때가 많겠고 낮 시간을 제외하고는 초미세먼지 또한 다소 짙게 나타나겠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북부 지역에서 대기가 정체하는 경향이 약하게 나타나겠지만 대체로 보통 단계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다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정체하는 대기 흐름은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따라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이 많겠는데요. 다행히 오후부터는 차차 대기순환이 원활해지겠고 주말까지 당분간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